단품, one point 민법. 매도인은 타인의 물건을 매수인에게 이전할 수 없을 때 선의의 매수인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경우의 수 세 가지를 보겠습니다. 첫째, 이행불능의 매도인의 귀책 사유를 불문하고 매수인이 선의인 경우. 둘째, 이행불능의 매도인의 귀책 사유를 불문하고 매수인이 악의인 경우. 셋째, 이행불능이 매수인의 귀책 사유가 있는 경우로 나누어서 보겠습니다. 타인의 권리 물건도 매매의 목적물로서 계약할 수 있습니다. 매도인은 소유권을 이전받아 매수인에게 넘기면 그만입니다. 남의 물건도 거래로 인정하는 이유는 계약의 자유원칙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못하면 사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도인에게 중하게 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 계약의 이행불능이면 그냥 해제하면 그만이지만 타인의 권리 매매의 이행불능이면 매도인의 귀책 사유를 불문하고 선의의 매수인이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사유입니다. 이행불능의 매도인의 귀책 사유를 불문하고 매수인이 선의인 경우에 매수인은 손해배상 청구권이 생깁니다. 선지 보겠습니다. 매매의 목적이 된 재산권 전부가 타인에게 속하고 매도인이 이를 취득하여 매수인에게 이전할 수 없는 경우 선의의 매수인은 매도인의 귀책 사유를 불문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옳은 선지입니다. 그럼 매수인이 악의인 경우에는? 이게 두 번째 사유입니다. 이행불능의 매도인의 귀책 사유를 불문하고 매수인이 악의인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못합니다. 만일 남의 물건인 줄 알고 매매 계약을 한 사람까지 손해배상을 해준다면 이것을 악용할 사람도 있기 때문에 악의의 매수인은 손해배상 청구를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제570조 동전 매도인의 담보책임. 전조의 경우에 매도인이 그 권리를 취득하여 매수인에게 이전할 수 없는 때에는 매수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그러나 매수인이 계약 당시 그 권리가 매도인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안 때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못한다. 세 번째 사유 보겠습니다. 이행불능이 매수인의 귀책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매수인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목적물 이전 불능이 철저히 매수인 잘못 때문이라면 이것마저 매도인이 책임지는 것은 가혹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매도인은 하자담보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즉 매도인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선지 보겠습니다. 타인의 권리 매매에 있어 매도인의 목적물을 매수인에게 이전할 수 없게 된 것이 오직 매수인의 귀책 사유에 기인한 경우에는 매도인은 하자담보 책임을 지지 않는다. 옳은 선지입니다.